구독, 좋아요.
나의 살던 고향은 꽃 피는 산골.
Thank you.
중국 요리엔 고량주가 잘 맞습니다. 그러네 저라면 그 점수에 음식이 안 넘어갈 같긴 합니다만 맛있게 드세요.
사천 소스 탕수육도 맛있을 것 같지 않아?
조용히 한마디만 하겠습니다.
하지마!
사천은 빨간색이니 그냥 브론즈색 소스 탕수육으로 시켜주세요.
조용히야. 저건 찍어주는 게 달라.
이탈리아 파란체에 있는 메디치 리카르디 궁전이 완공된 것이 언제인지 아십니까? 네, 바로 천사백육십 년입니다.
야, 하루 종일 천사백육십 년 하겠다.
Thank you.
가계 빚이 천사백육십조로 사상 최대랍니다. 입장중학교 탑동마을 청주여고 천사백육십 번 버스 노선도입니다. 가실 일 있으면 참고하세요.
근데 누가 여기, 여기서 누가 여고를 가요? 아니, 좀, <laughs> 감사하대.
Thank you.
경국대전 호전이 천사백육십 년에 완성되었다고 합니다.
Thank you.
이길 때마다 천사백육십 원씩 후원합니다.
알프님 안녕하세요. 아.
팔월 초에 환율이 천사백육십 원까지 올라갔다. 지금 조금 안정되었습니다. 다행이네요.
누구 궁금한 사람? 누구 궁금한 사람? 또 저런다. 또, 또. 더럽죠? 하나도 안 궁금하면서 궁금한 척 오져버렸죠? 어? 일 점 더 올랐어.
보후슬라프 하시슈테인스키는 천사백육십일 년에 태어난 체코의 작가이다.
닥쳐. 닥쳐. 조용. 뭘 유익하고 뭘 처음 알아. 역사 공부 같은 소리하고 자빠졌네.
안녕하세요.
언니 시끄러울게요. 점수 제발 더 떨어지지 마라. 나 몇 점인지 보고 올게. 나 나만 보고 올게. 너네 나만 보고. 아니 잠깐만.